오늘 유화가 경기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9대 선까지 맞춰주고 그냥 패스트 기사 가면서 패스트 기사 달리면서 그냥 ETC 가버릴까. 그냥 ETC 간 다음에 뭐 타워링을 하든 그냥 이 시대에 뭐 기사 측면 공수 찌르기를 하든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일 것 같긴 한데, 제가 그저껜가? 그때 뭐 용기전 하던 것처럼 한번 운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Mandemans. Parat.
자, 아무튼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경학교 좀 지어주고. 아, 네, SYW님 반가워요. 네, 쟤네가 낙타 뽑는 애들 아니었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기사 아니면은 저 운영 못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낙타 비싸가지고 처음에 기사 잘 못 막아요. 그 보병이 무서운 거지. 일단 이거는 이번에 끝나고 이거 한번 이기는 걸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Exploro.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요즘 유튜브 쇼츠 라이브가 좀 많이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아예 큰 화면으로 라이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좁은 화면으로 하는 게 유행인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try 해보는 걸로. 아무튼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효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음 시즌 아마 다다음 주? 다다음 주인가? 다음 주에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바뀔지가 좀 기대가 되긴 한데 뭐 잘 바뀌겠죠? 자, 일단 가봅시다 한번. 그 다음에 기사 2개 정도까지 찍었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기사 2개 정도까지만 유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좀 해주고, 이거는 제주도 캠프 좀 지어주고, 군사동이죠. 일단 최대한 상대가 막 못 오게 괴롭히면서 이렇게 못 잡는다. 자, 시간을 잘 끌어줍시다.
선배럭이네. 선배럭스라. 뭐 그럴 수 있지. 자, 선배럭이면은 그럴 수 있어. 에이, 이건 안 되네요.
Mandes qued?
일단 일꾼 좀 찍어주고, 그래도 상대보다는 마을회관이 좀 빠를 것 같긴 한데, 근데 문제가 있어. 상대가 작정하고 막 그 뭐지? 이제 기사만 찍은 거 확인하고, 제가 마을회관 안 찍는 거를 일단 상대는 지금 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완전 제가 땡기사 가는 줄만 알고 있어요. 근데 내가 마을회관 가는 거를 보잖아? 그러면 이거 죽을 준비해야 돼. 그러면 아니고. 아, 이게 좀 무섭긴 한데 이거 좀 과감하게 갑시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여기다가 마을회관 좀 지어주고 양을 좀 갖다 주고 해보는 걸로. 여기. 자, 이렇게 해주고 갖다 놓고, 자, 계속 기사로 한번 견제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좀 발전됐다 싶을 때 그때 그걸 가는 거지. 타워링 해가지고 주도권 좀 빡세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패주고. 어? 안된다, 안된다. 일단 ETC까지는 비슷하고, 이따가 한번 타워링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이거 해주고, 나무캔의 일꾼 비중 계속 맞춰주고. 아, SY님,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손 한번 잘 풀어보도록 할게요.
Qued labor? Cose será masolti.
야, 선배럭이긴 한데 근데 꺼다. 에이, 설마 블로킹 안 당했지 이거. 아, 자, 이제 그 다음에 맞춰가지고 숙제 좀 해주고 공수 좀 많이 찍어주고. 아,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laughs> 운영이 좀 되는지 모르겠네. 근데 그 다음 외부 자원 못 먹게 하면 되긴 할 것 같거든. 근데 과연 이 외부 자원을 못 먹게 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일단은 계속 이제 공수 좀 찍어주고, 대장간을 지금 지워버릴까? 6개 되면 갑시다. 너무 길게 치는데 상대. 근데 뭐지? 뭐 하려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지? 뭐 하려는 거지 대체 근데? 아, 까비! 이거는 견제 할 생각 없으니까 그냥 금만 못 먹게 하면서 운영을 좀 가볼게요. 아, 이 정도면은, 아, 근데 시대업은 가긴 가는데, 시대업은 가긴 가는데 지금 추가 뭐 무장병사나 그런 거 못 찍을 거야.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금은 아마 여기 대형금 저기거든요. 이건 패트를 돌려가지고 못 먹게 하자. 못 먹게 하면서 계속 해주고, 일단 업글 좀 계속 해주면서 이제 외부 자원 다 떨어지거든요. 외부 자원 이제 먹어줄 준비해주고, 그다음에 이거 업글 해주고. 자, 농장 펼치고 있지.
저는 이 정도면 충분스. 엥? 아, 집 안 짓고 있었네? 자, 빠졌다가 상대 지금 업글 하고 있긴 하고 있을 거임. 안 하나? 그럼 개꿀인데? <laughs> 안 하면 개꿀인데? 이거 이 시대성 가야 되거든 상대. 아, 이게 먹고 있네. 자, 확인했고요. 일단 그 상대도 이제 그 약간 기병 같은 거 찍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것도 한번 대응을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공성투 준비합시다. 아, 네, 이걸로 안 끝난다는 거. 이쪽에 타워 짓고 아예 두 번째 그 못 먹게 하자. 못 먹게. 그 다음에 나머지 업글 해주면서 식량 좀 못 먹게 해주고 잘 잘라주면서 뭐 팔면서 이제 뭐 시대업 가려고 하겠지. 근데 이 상태에서 시대업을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아, 저 이걸 좀만 더 타격 줘야 돼요. 좀만 더 타격을 줘야지 제가 그 시대업 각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걸로는 부족해. 근데 지금 한번 여기 피해서 싸워볼만 할 것 같기도? 다 먹었네. 아, 많이 모은다 상대. <laughs> 아, 좀 많이 모은다? 다음에 먹을 게 없네. 자, 이렇게 해주고.
Escolte.
아, 근데 여기를 견제해야 되는데 견제각이 안 나오네요. 근데 이거 그냥 한타에서 주도권 빡세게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한번. 근데 이렇게 이겨야 돼. 근데 나는 근데 내가 후반 운영을 이길 자신이 없어. 상대 업글 지금, 아, 업글만 했구나. 자, 굉장히 많은 거 확인했고 천천히 갉아먹으면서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사실 페이크임. 아, 페이크는 아닌데. <laughs> 자, 공성추가 그 리메이크 되기 전에 이걸로 족굴 좀 빱시다. 상대 기병 모을 기세야 이거 지금. 컨트롤 해주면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무빙샷 쳐주면서 이제 이 정도면 어택 찍어도 되겠다. 이 정도면은 아닌가? 야, 내 공수가 많긴 하네. <laughs> 공수가 많긴 하네. 자, 이제 진짜 끝. 공수가 많긴 하네.
자, 창병 많이 잡아줬어요. 이제는 이거는 무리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똑같이 이렇게 모아주면서 이거 up 한번 해주고. 상대는 지금 막았다고 생각했을걸? 막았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아, 근데 이러면서 마을회가 따라가면 되긴 하거든요? 이러면서. 근데 아직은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조지고 시대 가자, 이거. 이거 피해를 좀만 더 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심리전 한번 조져주고. 안녕? 돈 없나 보다. 자, 혹시 모를 변수 차단. <laughs> 혹시 모를 변수 차단. 그 다음에 농장도 이제 좀 천천히 지어주면서 다시 한번 소속사 갈게요, 이거는. 이거 맞고 시대업이야, 맞고 시대업. 이거 이기고 시대업. 자, 가봅시다, 한번. 자, 이렇게 잘 찔러주면서 자, 여기 있는 거부터 없애자. 아이고요! 이거 때려줘, 뭐해? 자, 이렇게 생더블이 아니라 안전한 플레이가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야, 이렇게 타워링 조지는 게 저는 좀 편한 것 같네요. 이렇게 타워링 조져서 하는 게. <laughs> 조지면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다 먹었다, 이거. 오케이. 이제 시작 가자, 이거. 마을회관 깼으면 이제는 이거는 막혀도 됨. 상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막아도 막은 게 아니다. 자, 피 없는 것만 잠깐 좀 빼주고.
야, 넣어놓자 그냥 이거. <laughs> 나 넣어놓자 이거는. 자, 이제 그 다음에 금 마저 캐주고. 자, 빠졌다가 컨트롤 잘 해주면서. 좋았어. 근데 혹시 몰래 금을 먹고 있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런 건 아니겠지? 아, 좋아. 상대한테 이제 아주 끔찍한 비극을 좀 보여줄 때가 됐구만. 시대 가야지. 아, 괜찮아요. 기사 이거 마을회관 깨고 기사 많이 사시면 됐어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barrack을 몇 개 지어가지고 이제 뭐 자원도 없으니까 농장도 좀 몇 개 더 지어주고, 상대도 이제 이거 막았다 하면서 이제 시작 가고 있겠죠? 타워 짓네. 오케이, 좋았어. 자, 딱딱이에. 아, 근데 금이 없다. <laughs> 아, 잠깐만, 금이 없어. 근데 기다려봐. 자, 금만 좀 깰게요. 금만 좀 캐고, 수도원도 좀 짓고, 베테랑 공사업까지만 한번 쓰는 여유를 좀 가져봅시다. 얍, 굿, 얍, 굿. 안녕. 자, 총 맞지? 자, 땡마린. 자, 마린 견제. 자, 마린으로 드론 잡기. 마린으로 드론 잡기. 좋았어. 자, 이제 할 게 없네요. <laughs> 자, 이제 할 게 없고, 혹시 모를 변수 차단 위해서 벽도 좀 쳐주고. 자, 이제는 느긋하게 가도 된다. 뭐 상대가 이제 뭐 상인을 뭐 이제 팔아서 뭐 업그레이드를 가든, 몰래 금을 처먹든 <laughs> 이제는 아무 상관없다. 일단은 이거 베테랑 up 되면 그때 갈게요. 베테랑 up 되면은 그때 달리는 걸로 할게요. 좋았어. 자, 이제 한번 딱 됐을 때 갑시다. 공업도 하나 찍어주고. 뭐 이제 이 정도면은 솔직히 원방어 필요 없지. 자, 또 빠졌다가.
자, 이제 조합스 갖춰주고 이제 집도 여러 개 지어주면서 해주면은 완벽해. 아, 좋았어. 상대 몇 점이야 지금? 정복자 초입이구만. 아, 정복자 초입한테 너무 과했나? 자, 제가 정복자 2에 있는 이유는 단지 그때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였어요. 아, 진짜야. 근데 나 돌아왔어. 어제, 그저께 그 몽골전 하고 어제 정체성을 찾으면서 난 깨달았어. 내가 누군지. Who am I? I'm 인프피. 개씹 인프피 박모쿤이었어. <laughs> 감정적으로. 아, 농담이고요. 아, 자아를 찾으니까 좀 아니야. 근데 또 하다가 얼탱이 없는 거에 당해가지고 또 이제 매너로 터지고 그럴 수 있어.